안녕하세요. SocceRatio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번 주말 세리에와 라리가의 프로토 추천 경기와 도전 경기를 분석하겠습니다. 제가 분석할 첫 번째 경기는 세리에 11위 칼리아리와 17위 레체의 경기입니다. 우선 홈팀 칼리아리는 피오렌티나 원정에서 무승부를 기록하며 3경기째 승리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 홈에서 아탈란타와의 경기를 치렀고 만만치 않은 팀들과의 원정 경기를 치렀기에 그리 나쁘지 않은 상황입니다. 한편 원정팀 레체는 홈에서 라치오라는 대어를 잡아내며 6연패를 끊어냈습니다. 하지만 최근 3연속 원정 4실점을 기록하며 수비력에 문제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제 본격적인 분석에 앞서 예상 라인업을 보시겠습니다. 먼저 칼리아리는 주전 선수의 이탈은 없는 상황입니다. 한편 레체는 공격과 수비 쪽에 모두 부상자가 있으며 특히 포워드 라파둘라의 공백이 아쉽습니다. 상대 전적을 보시면 레체가 승격팀이기에 기록이 별로 없습니다. 이번 시즌 레체의 홈에서는 무승부를 기록했네요. 지금부터 저희 사커라티오에서 개발한 그룹 분석에 들어가겠습니다. 그룹 분석은 승점과 골 득실, 기대 득점 등의 승부에 연관이 있는 요소들을 이용하여 경기를 7가지 그룹으로 나누어 유사한 경기에서 어떤 승률을 기록했었는지를 분석에 참고하는 분석입니다. 예를 들어 홈팀은 그룹 A에 속할 때 매우 우세한 전력을 가지며 원정팀은 매우 열세한 상황에 놓여있는 것입니다. 이 경기는 그룹 A에 속하며 홈팀 칼리아리의 전력이 원정팀보다 매우 우세하다는 분석 결과입니다. 이제 양팀의 유사 경기를 보시면 칼리아리는 스팔과 삼프도리아에게 승리하며 전승을 기록 중입니다. 한편 레체는 토리노전 승리를 제외하고 모든 경기에서 패배하며 1승 5패를 기록했네요. 모든 면에서 칼리아리가 좋아 보이는 경기이지만 단 한 가지 걸리는 것은 칼리아리는 강등에서 자유로운 상황이지만 레체는 17위이기에 꼭 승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레체는 5백을 구사하며 두 줄 수비를 통해 상대의 공격을 막아낸 후 역습을 전개할 때 더 위협적인 팀이기 때문에 승리하고자 공격적으로 나온다면 오히려 약점을 드러낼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홈팀 칼리아리의 승리를 추천하며 양팀 다 득점과 실점이 많은 팀들이기 때문에 레체의 동기부여에 더 무게감을 두시는 분들은 오버도 좋아 보이네요. 다음 분석할 경기는 라리가 3위 세비야와 18위 마요르카의 경기입니다. 먼저 홈팀 세비야는 최근 전패를 기록하던 빌바오 원정길에서도 승리하며 3연승을 기록 중입니다. 리그 재개 후 쉽지 않은 일정 속에서도 단 한 번의 패배도 기록하지 않을 정도로 좋은 모습입니다. 한편 원정팀 마요르카는 쉽지 않은 상대인 레반테를 홈에서 잡아내며 강등권 탈출의 희망이 보이는 상황입니다. 최근 홈에서는 굉장히 좋은 모습이지만 원정에서는 4연패를 기록 중이네요.
이제 예상 라인업을 보시면 양팀 모두 결장으로 인한 큰 타격은 없어 보입니다. 세비야는 지난 빌바오전에서 공격진에 휴식을 주면서도 승리를 거뒀기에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상황입니다. 그러므로 기용할 수 있는 선수 폭이 넓지 않은 마요르카가 체력 면에서 조금 불리할 수도 있겠습니다. 상대 전적을 보시면 마요르카가 승격팀이기에 기록이 별로 없습니다. 이번 시즌 마요르카의 홈에서는 세비야가 원정 승리를 가져갔네요. 이제 그룹 분석에 들어가겠습니다. 이 경기는 그룹 A에 속하며 홈팀 세비야의 전력이 원정팀보다 매우 앞선다는 분석 결과입니다. 유사 경기를 살펴보시면 세비야는 9전 4승 3무 1패를 기록하며 무승부가 조금 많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한편 마요르카는 1승 7패를 기록하며 강팀에게 원정에서 힘을 전혀 쓰지 못하는 시즌을 보내고 있습니다. 앞서 분석한 칼리아리와 레체의 경기처럼 원정팀이 강등 위기에 처해 있고 최근 폼이 나쁘지 않다는 것이 부담스러울 수 있는 경기이지만 세비야의 최근 폼을 감당해내기는 쉽지 않아 보이기 때문에 홈팀의 승리가 유력해 보입니다. 다음으로 분석할 경기는 쉽지 않아 보이지만 도전해보고 싶은 경기로 1위 유벤투스와 3위 아탈란타의 경기입니다. 먼저 홈팀 유벤투스는 AC 밀란 원정에서 패배하며 7연승의 기록이 끊겨버렸습니다. 저희 예상대로 디발라의 공백이 커 보였던 경기였으며 패배의 아픔을 달랠 틈도 없이 연달아 아탈란타를 만난다는 것은 좀 가혹한 일정으로 보이네요. 한편 아탈란타는 삼프도리아에게 승리하며 9연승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대기록을 세우고 있는 아탈란타지만 화력이 조금 떨어져 가고 있다는 것이 득점 기록에서 느껴집니다. 이제 예상 라인업을 보시겠습니다. 먼저 유벤투스는 지난 경기 결장한 더리흐트와 디발라의 복귀가 굉장히 좋은 소식입니다. 한편 아탈란타는 부상 선수도 없어 다양한 선수들을 기용하며 체력적인 안배를 잘 해주고 있습니다. 상대 전적을 보시면 홈팀 기준 4승 1무로 유벤투스가 앞서는 모습이네요. 이제 그룹 분석에 들어가겠습니다. 이 경기는 그룹 C에 속하며 홈팀 유벤투스가 원정팀보다 살짝 앞선 전력을 가지고 있다는 분석 결과입니다. 유사 경기 기록을 보시면 유벤투스는 거의 모든 홈경기에서 A나 B그룹에 속하기 때문에 이번 시즌 기록은 없습니다. 한편 아탈란타는 이전 전승을 기록하고 있네요. 빅데이터 분석은 원정팀의 승리를 예측하고 있고 이번 시즌의 아탈란타는 유럽에서도 손꼽을 정도로 좋은 팀이기 때문에 유벤투스의 이번 시즌 홈경기 중 가장 어려운 경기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저희는 아탈란타의 연승이 끊길 때가 되었다고 생각하고 있으며 직전 삼프도리아와 경기에서 홈경기에도 상대를 압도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때문에 세리에의 최강자 유벤투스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주력으로 생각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무승부까지도 염두하셔야 할 것 같네요.
나머지 다른 추천과 도전 경기는 간단한 코멘트와 예상만 화면에 남겨드리며 분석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더 많은 정보와 다른 리그의 분석 결과는 socceratio.com에서 확인해주세요.